Hello 구독자 여러분, 코브입니다. 이전 영상에서는 역사적인 업적을 세워 NPC가 된 플레이어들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하지만 NPC가 되는 방법이 꼭 위대한 업적을 세워야만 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엄청난 트롤링을 선보여 본보기로 NPC로 박제되어버린 플레이어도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플레이어들이 경악한 미친 트롤짓을 해 NPC가 된 플레이어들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메이플스토리2에서는 유저들이 비매너짓을 할 경우 특이한 방법으로 제재를 먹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리스 항구에서 배를 타고 갈 수 있는 장소, 알리카르 감옥에 유저를 가두어버리는 것인데요. 일명 벨마의 심판이라고 불리는 이 시스템은 적발되는 순간부터 짧게는 몇 시간, 길게는 며칠까지 모든 커뮤니티 이용이 제한되는 디버프형 체제로 감옥에 있는 속죄의 풀을 뽑으면 시간이 줄어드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통은 적발이 돼도 감옥에 있는 풀만 뽑으면 형량이 줄어들어 금방 복귀가 가능한 시스템이었죠. 그런데 이곳에는 강제노역을 넘어 무기징역을 선고받아 NPC가 된 아주 기념비적인 유저가 있는데요. 그 이름은 죄수 150124로 유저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만들었던 코스튬 의상을 제작해 풍기문란죄로 무기징역을 선고받았습니다. 메이플스토리2에는 유저들이 직접 디자인한 의상을 입을 수도 있고 심지어 상점에 올려 파는 것도 가능했던 코스튬 의상이 존재합니다. 이 콘텐츠는 오픈 베타 테스트 당시 처음으로 시작돼 김치워리어나 호빵맨 등 기상천외한 코디들이 대거 등장하면서 이목을 끌었는데요. 하지만 동방 프로젝트라는 이름의 한 유저는 이러한 점을 이용해 정말 말도 안 되는 것을 만들어 이슈가 되었는데 바로 아헤가오였습니다. 히토미에서 볼 법한 걸 일반 유저들에게 선보였던 이 코스튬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운영자에게 제재를 먹기 충분했고 결국 오픈 베타 테스트 도중 유저를 영구정지시켜버리는 특단의 조치를 최초로 먹게 되는데요. 이 황당한 사건은 운영진이 다른 유저들에게 경각심이라도 심어주고 싶었던 것인지 이를 기념해 그 유저를 모티브로 한 죄수 NPC를 만들어 감옥에 영구박제시켰다고 합니다. 이 죄수에게 말을 걸면 무슨 일로 잡혀왔냐는 질문을 할 수도 있는데요. 자신은 본인 취향의 옷을 만들어 자신이 입은 것인데 대체 무슨 잘못이냐며 불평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NPC 이름에 있는 번호는 유저가 정지를 먹은 날짜라고 하네요. 미친 듯한 트롤링으로 NPC가 된 플레이어 중에는 멍청할 정도로 황당한 행보를 보였던 플레이어도 있습니다. 바로 와우의 리로이 젠킨스인데요. 그는 P4L이라는 길드에 소속되어 있던 평범한 유저였지만 길드원끼리 검은바위 첨탑을 공략하러 떠난 날 이후 전설적인 유저가 되었는데요. 이 유저는 검은바위 첨탑의 상층을 공략하던 도중 전날 시킨 KFC 치킨을 데우러 자리를 비우게 되었고 파티장의 브리핑을 놓치게 됩니다. 와우는 각자의 직업에 따라 하는 일이 달랐기 때문에 던전을 공략하기 전 공략법에 대한 브리핑을 듣고 던전을 공략하는 게 보통이었는데요. 하지만 리로이는 치킨을 데우고 돌아오자마자 다른 사람의 의견은 깡그리 무시한 채 라고 외치며 새끼용들이 가득한 방으로 혼자 쳐들어가게 되고, 이 상황에 황당해하던 파티원들은 리로이를 구하기 위해 같이 돌진하게 되지만 결국 손도 쓰지 못한 채 모든 파티원들이 전멸하게 됩니다. 더 황당한 건 리로이는 서로 자신을 욕하는 파티원들 사이에서 태연하게 치킨을 뜯으며 그래도 나한텐 닭고기가 있다고 라고 말해 파티원들의 어의를 탈출시켰는데요. 이 영상은 2005년 후반쯤 엄청난 인기를 자랑하며 각종 게임 커뮤니티에 퍼지게 되었고, 이러한 그의 모습에 감명을 받은 블리자드는 드레노어의 전쟁군주 업데이트가 진행되었을 당시 검은 바위 첨탑 상층에 리로이 젠킨스를 NPC로 등장시켰다고 합니다. 이 NPC는 새끼용 방 앞에서 사망한 채로 누워있는데 이때 플레이어가 말을 걸면 부활하면서 15초 안에 부화장 새끼용 50마리를 잡는 퀘스트를 주었다고 하네요. 이후에도 하스스톤과 같은 다른 블리자드 게임에서까지 얼굴을 비추게 된 리로이는 게임 역사상 가장 유명한 troller가 되었다고 합니다. 1999년부터 서비스를 시작한 룬스케이프는 게임이 오래된 만큼 수많은 사건 사고들이 있어왔습니다. 특히 팔라도르 학살 사건은 당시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과 공포를 주기로 유명했는데요. 이 사건은 2006년 룬스케이프의 건설 시스템이 처음으로 도입되었던 시절 커즈드 유라는 한 유저가 최초로 99개의 건축물을 지으면서 게임 내 최고의 건물주가 되어 이걸 기념하기 위해 수많은 플레이어들을 자신의 집에 초대하게 되었던 당시 일어났습니다. 이때 당시에는 파티에 참석한 플레이어만 무려 수천 명에 달했는데 너무 많은 플레이어들이 한꺼번에 몰린 탓인지 당시의 컴퓨터로는 감당할 수 없을 정도의 심한 렉이 걸렸고 결국 서버를 재부팅해야 했을 정도로 렉이 심해 잠시 서버를 닫고 다시 열게 됩니다. 이후 아무 문제 없이 다들 게임에 재접속되나 싶었는데 갑자기 플레이어들이 공격 불가의 어느 한 유저에게 학살을 당하게 되는데요. 학살극을 벌인 이 플레이어는 플레이어들끼리 합법적으로 PVP를 할 수 있었던 결투링에 유일하게 발을 딛고 있었던 도리얼 321이라는 유저로, 그는 버그로 인해 다른 유저들을 죽이는 것이 가능했지만 공격을 받는 유저들은 도리얼 321을 공격할 수 없는 상태가 되었던 유저였는데요. 이 일방적인 PVP 시스템은 파티장을 순식간에 학살의 현장으로 바꿔놓기 충분했고 수백 명의 플레이어들이 피해를 입은 끝에 사건 발생 1시간 만에 고쳐지게 됩니다. 이 사건은 1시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트롤링을 한 것치곤 수많은 유저들이 모여있는 가운데 갑작스레 나타나 유저들을 학살하고 다녔기 때문에 당시의 유저들은 그 1시간 동안 공포게임을 방불케 하는 대학살극을 체험했다고 하는데요. 운영진들은 이 사건을 매우 흥미롭게 봤는지 10년 후인 2016년에 팔라도르 사건 10주년을 기념해 도리알 321의 모습을 그대로 본떠 거대한 몬스터로 게임에 재등장시키기도 했습니다. 물론 이번에는 일방적인 학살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조정한 상태로 출연시키긴 했지만 많은 플레이어들에게 그날의 공포를 떠올리게 만들어주었다고 하네요.
NPC가 되기 위해 게임 내에서 위대한 업적을 세웠던지 아니면 앞서 보셨다시피 트롤링을 통해 NPC가 되었다든지 하는 것들은 모두 플레이어 본인의 행동에 의해 만들어진 결과였습니다. 하지만 어떤 플레이어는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의 트롤링으로 인해 얼떨결에 NPC가 되기도 했는데요. 때는 2005년 3월 23일, 와우가 출시된 지 얼마 되지도 않았을 시절 녹틴이라는 닉네임을 가진 유저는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평화롭게 게임을 즐기고 있던 도중 널프드 길드의 길드원들과 함께 화산 심장부 레이드를 가게 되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보스 몬스터인 남작 게돈을 잡게 되는데요. 그런데 보스가 떨군 아이템들 중에서는 이전까지 볼 수 없었던 주황색 이름의 전설 아이템인 Talisman of Binding Shard가 있었습니다. 원래 게임 내 공식적인 전설 아이템은 화산 심장부의 최종 보스인 라그나로스를 잡아 제작 가능한 설퍼라스 뿐이었지만 중간 보스에 불과했던 남작 게돈에게서 어째서인지 전설급 액세서리가 드롭된 것이었죠. 심지어 그 아이템은 여러 스탯을 동시에 올려줄 뿐만 아니라 주변 몬스터들에게 지속적인 데미지를 주는 주술사의 스킬, 번개 보호막과 똑같은 효과를 플레이어에게 영구적으로 부여해주는 사기적인 성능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당연하지만 이 소식은 빠르게 유저들 사이로 퍼져나갔고 이 소식을 들은 블리자드는 황급히 남작 게돈의 드랍 목록에서 이 아이템을 삭제해 더 이상 전설 아이템을 드랍하지 못하도록 만들게 됩니다. 하지만 녹틴이 획득한 아이템은 회수해가지 않았고 그 결과 녹틴은 졸지에 전 서버에 단 하나밖에 없는 아이템을 소지한 유저가 되어버리게 되는데요. 결국 그는 플레이어들 사이에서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해졌지만 모종의 이유로 2012년 11월 10일 이후로는 게임에 접속하지 않게 되자 블리자드는 사과라도 하고 싶었던 것인지 그를 아슈란의 호드 병참장교 NPC 장군 녹틴으로 재탄생시켜 NPC로 만들어주었다고 합니다. 자신의 실수도 아닌 개발사의 실수로 얼떨결에 NPC가 된 녹틴은 무슨 생각을 했을지 궁금해지네요. 트롤짓으로 인해 NPC가 된 플레이어들은 많지만 게임 밖에서 트롤짓을 해 게임 내에 박제된 사람은 얼마나 될까 싶은데요. 그것도 유저가 아닌 운영진이 박제된 사례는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게임 마비노기의 팀장 겸 디렉터를 맡았던 한재호는 회사 입장에서는 매우 뛰어난 인물이었지만 게임을 즐기던 유저들에게는 엄청난 반감을 샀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게임 내에서 인플레이션을 일으켜 유저들의 현질을 유도하는 것이 그의 특기였기 때문이었죠. 거기다 게임을 오랫동안 즐겨준 유저들에게 마치 웅덩이의 고인물과 같다 라는 고인물 발언을 해 욕이란 욕은 전부 혼자서 받아먹기도 했던 데다가 온갖 크고 작은 사건 사고를 주르륵 일으키기도 했기 때문에 유저들은 그를 한재호 혹은 째새끼라는 비하성 별명을 붙여주기도 했을 정도였는데요. 이후에도 여러 논란에 휩쓸리던 한재호는 스토리 중심 게임에도 불구하고 캐릭터를 생성하면 스토리를 싹 다 무시할 수 있는 점핑 캐릭터 이벤트를 끝으로 결국 마비노기 디렉터에서 손을 떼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마비노기는 한재호의 트롤링을 기념해 마비노기 영웅전에 그를 모티브로 한 몬스터를 만들어 게임에 박제시켜버리게 되는데요. 안개봉우리 맵의 L자 지형에서 째호크라는 이름으로 등장했던 이 몬스터는 머리 위에 한재호를 상징하는 XE라는 글자가 대놓고 박혀있고 때릴 때마다 째호크를 소중히 다뤄줘 라는 대사를 내뱉는 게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걸 무시하고 째호크를 50번 퇴치할 경우에는 째호크를 짓밟은이라는 타이틀을 주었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이번 영상에서는 미친 트롤짓을 벌여 NPC로 박제되었던 플레이어들을 소개해봤는데요. 유명해지면 똥을 싸도 사람들이 환호할 것이라는 말과 반대로 일단 똥부터 쌌는데 유명해진 사람들을 보니 참 세상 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NPC가 가장 황당하셨나요? 지금까지 코브 채널의 코브와 목소리 담당 히유였습니다.